생지 세일. 오빠.
일 라운드 끝났.
이 라운드.
하트.
<laughs> 왜 그러게 끌고 오고 있어?
뭘 찍어?
왜 그러고 끌고 오고 있어? 저기 가자. 이제 크로아상이 유통기한이 짧아도 상관없어요. 냉동실에 다 넣을 거기 때문에. 바나나. 바나나는 항상 초록색으로 빨리 익기 때문에. 버섯 양이 듬뿍 많아 보입니다. 요새 잘 먹고 있는 sweet kale 샐러드.
어, 이거 맛있어.
어, 소스도 맛있고. 고기를 찾아서 국거리용 소고기.
어? 피 묻었어. 어?
아, 더러, 아.
이거 내가 묻었는데 왜 자기?
아, <laughs> 내 손에 묻은 줄. 이거, 이거, 오빠.
오, 좋아 보이는데? 오!
찌개랑 짜장 할 거예요. 고기는 고기끼리. 소듈, 휴지.
휴지가 없어.
휴지 똑 떨어짐. 물을 사러. 물 가격도 올랐지만 혹시 모르니까 사두는 물. 으아! 아. 어, 우리 탄산수.
탄산수는 안 먹어도 돼? 탄산수다.
갬성을 위해서라면 필요한 탄산수.
알았어.
하지만 한 다섯 병 남았음. 어, 스타벅스 코코아.
스타벅스 코코아. 병 완전 이쁘다.
아, 그러게. 틴 케이스.
완전 gorgeous한데?
<laughs> 갑시당.
이번에 콜라 이거 병으로 먹어볼래?
어?
갬성 있잖아.
갬성은 있는데 더 비쌈. 빨리 캔콜라 찾으러 갑시다. <laughs> 훨씬 더 가성비, 훨씬 쌈. 이거 콜라 하자. 좀 경제적으로 살라고.
남들이 보면, 남들이 보면 우리 맨날 콜라 마시는 줄 알아.
<laughs> 아니, 아니. 아, 대박 사건. 생지, 오빠, 생지 세일.
어?
생지 세일.
어, 크로상 방금 샀잖아.
아니, 이거는 크로플 만드는 용이야.
어? 다른 거야?
크로플 있어. 생지 세일. 오, 사십 개.
어, 크로상이랑 똑같이 생겼네.
가성비 대박이다. 아니, 이거는 크로플 만들 거야.
다른 거야?
그런 게 있어.
그래.
헐, 대박 사건. <laughs> 만두 세일한다.
어, 이거 사자, 원튼.
당연하지. 이거 두 개 사자.
이거 강,
아이고.
이거 구독자님도 강추.
아, 근데 이게 호불호가 있을 수 있어. 고수가 들어갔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아.
아,
난 이거 너무 맛있던데.
나도. 어, 케리골드 세일.
세일, 세일. 오빠, 어디 갔어?
오, 뭐 골드바처럼 생겼어.
골드바. 진짜 골드바 같다.
오.
새우를 wild caught으로 사려고 하는데 없어요. 다 farm raised밖에 없어요.
헐.
다 이 farm raised밖에 없어요.
헐.
어디서 사는 거지? 왜 없지?
어, 헐.
금세 다 떨어진 다진 마늘.
마늘 벌써 다 먹었어?
음.
집에 마늘 귀신 사네.
<laughs> 오빠. <laughs> 델몬트 캔옥수수 구 점 사구. 이거 먹을까?
믿고 먹는 델몬트지.
<laughs> 믿고 먹는 델몬트. <laughs>
델몬트 자리.
델몬트 자리. 헐, 오빠 이거 브리오슈 빵 먹을래?
오, 브리오슈야 이거?
이거 얼마인 줄 알아?
오.
핵, 핵사 이 점 구칠. 어, Made in France.
음, 브리오슈 자리.
<laughs> 오빠 이거 사자. 이거 그냥 싸, 싸우자.
Sourdough? 아, 이게 나?
어, 이, 이거
그래, 그래.
얼려놓고 먹어야지. 헐, 대박 사건. 이거 진짜 맛있는 팝콘인데.
그래.
금세 시식하러 온.
어우, 배불러 이제.
<laughs> 이거 사자.
맛있다.
이거 지금 세일해서 삼 점 구구. 완전 핵강추예요. 와, 진짜 사이즈 짐승 용량이야, 오빠.
어.
하겐다즈 아이스크림 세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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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집어줘.
오빠 이거 진짜 가성비 갑 아니야? 열다섯 개에 팔 점 구구.
대박 세다.
완전 싸. 이제 진짜 끝. 진짜 집에 갑니다.
오늘도 산더미야.
<laughs> 진짜 어마어마하게 샀어, 진짜. 오늘의 전쟁을 마치고 집에 갑니다.
일 라운드 끝났어.
아, 아 맞다. 트조 가야지. 소중한 하겐다즈 아이스크림이 녹지 않기 위해서 아이스박스를 가져왔어요. 예티 아이스박스를 샀지만 막 쓰려고 이글루 <laughs> 아이스박스를 들고 다닌다는.
아,
뿌듯뿌듯.
어우, 제일 중요한 휴지.
<laughs> 크리스마스라서 리스들이 많네. 이 라운드. 꽈리고추. 이걸로 볶아 먹을 거예요. 진짜 맛있겠다. 아스파라거스.
건강 주스 만들어 먹어야 돼.
아, 여보의 건강을 위하여.
해독 주스.
아, 이거 먹었는데 진짜 맛있더라고요.
아, 이거 강추.
제이엠티.
완전 맛있어.
어, 어, 또 왔어.
헐. 소중하게 생각해야지.
어, 큰일 났다. 제이엠티. 이것도 완전 유용하게 쓰고 있습니다. 토마토.
오, 좋아. 건강 주스.
아, 이 고구마가 약간 한국 고구마 비슷하고 맛있다 그래가지고 사볼게요.
이거 에어프라이기 돌려 먹으면 맛있잖아.
그니까.
진짜 맛있어.
<laughs> 여보를 위한 커피콩. 똑같은 거 먹을 거지? 빵. 똑같은 거?
고민이네.
아, 어, 화장실 갔다 왔는데 아직까지 고민하고 있어.
그냥 똑같은 거 먹자, 그냥.
<laughs> 그래.
우유, 우유 먹으러 갑시다. 아, 이거 초록색 먹을까? 그냥 똑같이?
어, 초록색이 사람들이 많이 먹어가지고.
아, 우리 사랑 blood orange 아주 많군요. 이거 진짜 제이엠티 초강추.
어, 이거 강추.
이것도 진짜 맛있는 메이플 시럽. 너무 맛있어서 두 번 먹으면 없어져요, 거의.
응.
너무 양이 작어. 양이 적어. 이것도 진짜 제가 좋아하는 케첩이에요. 유통기한 확인해주세요. 오빠, 이거 왠지 건강해 보이지 않아?
어?
Organic coconut sugar. 어.
하트.
아, <laughs> 귀여워.
하트. 하트.
오빠를 향한 내 마음.
하트.
아니. 어, 이거, 이거. 어, 이거 진짜 완전 맛있을 것 같지 않아?
어, 이건 여기 없는데, 명단에.
리스트. <laughs> 아, 그놈의 리스트.
<laughs>
아, 정말. 어, 밀가루, 오빠, 밀가루가 너무 무거워. 어. 터지는 거 아니겠지?
괜찮아. 피클 영혼의 단짝인데.
아, 정말. 삼만 팔천구백이십팔 번째 <laughs> 영혼의 단짝.
<laughs> 아, 피클 진짜 맛있어, 이거.
유통기한. 근데 유통기한은 사실 의미가 없어요. 너무너무 금방 먹기 때문에. 생강가루를 어디 있지?
와, 종류 진짜 많다.
어. 어, 이게 smoked paprika는 있는데 생강가루가 없어요. 아, 오늘 냉동식품 진짜 많이 챙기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코스트코에서 <laughs> 냉동식품을 너무 많이 챙겨가지고 지금 걱정됨.
어, 오렌지 치킨이다.
어디? 아, 그래. 오렌지 치킨은 사자. 그러게 양이 줄어든 것 같은데?
어, 뭔가 양이 줄어든 것 같아.
냉동편이 모자라더라도 만다린은 징이겠다.
맛있어.
아, 여기 생강 파우치. 진짜. 여보가 건강 주스를 먹고 싶다 그래가지고 베리 메들리.
장 건강을 위하여.
아, 오빠, 오빠 여기 있어, 여기.
이거 숨겨져 있었군.
이 핫도그. 순삭하는 핫도그. 하나 더.
냉동고 있는데 뭐.
지금 내가 봤을 때 냉동고가 <laughs> 안 된다는 얘기가 있어.
어, 이거 빨리 먹자.
자리가 없다는 얘기가 있어.
이거?
어, 다 오늘따라 유독 끝에 있어.
<laughs>
어, 왠지 맛있을 것 같아. 프렌치 바닐라 아이스크림. 어. 맨날 먹는 치즈. 어, 이걸로 교체. 다시 교체.
모짜렐라.
아, 이거 모짜렐라. 어, 이거 왠지 맛있을 것 같아. 어, 오늘은 진짜 간단하게 장봤네. 트죠.
네네.
<laughs>
이게 과연 간단.
어, 의외로 건강한 거 많이 샀어, 오빠.
많이 샀어. 블루베리도 사고.
어.
어, 백 불은 안 넘었습니다. 아, 오늘은 그래도 세 시간 안 되게 장 본 것 같아요. 오늘은 좀 짧게 쳤다.
물가가 너무 올랐어.
<laughs> 네, 물가 상승에 옵니다.
후덜덜하다.
오늘 장 봐온 걸로 야물딱지게 먹을 거예요.
외식 없어.
외식 없어. <laughs>